이재명 개인의 지지율이 민주당의 지지율을 뛰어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박들이 총선이라든지 대선을 이, 이재명을 배제하고 나갈, 나가려고 하더라도 이재명 개인의 팬덤이 개, 거기에 대한 지지율들이 워낙 특출하기 때문에 이재명을 빼놓은 야당 정치를 생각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이번에 돈봉투 사건에 대한 음, 일종의 이제 폭로가 이어지지 않았습니까? 음, 이원욱을 비롯해서 그동안 우리가 수박으로 점 찍어놨던, 낙지하고 협업할 걸로 점 찍어놨던 인물들이 전부 다 명단에 공개가 됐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와서 당 차원에서 도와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한 거고, 당 차원에서 대응을 하겠다라고 이재명 대표는 선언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뭐야, 수박을 왜 받아줘? 라고 어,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이러한 대응을 하고 있는 이유에 대한 명백한 그 이재명 대표의 의중을 못 읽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있는 상황 하에서 어, 돈, 돈봉투에 연루된 사람으로서 수박들이 찍혀 나온 매체가 뭡니까? 시사저널이에요. 만일 이게, 만일 이게 공식적인 검찰에서 나온 거였으면 조중동이 받아갖고 때렸을 겁니다. 따라서 시사저널이 저 뿌리고 있는 거는 입수 루트가 어딘지 명확하게 모르는 거고 허술한 점이 굉장히 많아요. 쉽게 말해서 오십억이 넘는 그 양도성 채권이 이천육 년도부터 존재를 했었고, 그 당시에 이거를 돈을 바꿔줬다고 하는 이원욱이라는 인물이 정치적으로 아직 입문도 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왜 이원욱을 통해서 이 돈을 바꿔야 되느냐라는 의문점이 생길 수밖에 없는 뭔가가 맞지 않는 짜맞춰진 증거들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지금 있는 상황에서 아, 이름이 뭐죠? 이정근이지, 이정. 아, 네. 이정근 게이트에 등장하는 문건이라고 합니다만 이걸 이정근이 직접 작성한 문건이 아니라는 겁니다. 즉 이정, 이정근이 자필로 이거를 써준 게 아니고 이정근이 한 말을 제삼자가 받아 적은 거라는 거죠. 따라서 이정근의 공식적인, 공식적인 인정받을 수 있는 의견이나 어, 그 증거로 받아들여질 수가 없습니다. 필적 조회해보면 그냥 나와요. 그러니까 이정근을 현장에 앉혀놓고 구두로 저걸 받아 적었든지 들은 얘기를 나중에 적어서 정리를 했든지 간에 저 안에 연루돼 있는 사람들에 대한, 사람들에 대한 의심 정황은 있으나 명확한 검찰에서 그 확인할 수 있는 증거는 아니라는 거죠.
돈을 줬으면 인출 기록이라든지 송금 기록이 있으면 제일 깔끔한 거거든요. 근데 분명히 이정근 관련해서 수십억 원대의 돈들에 대한 은행 계좌 조사를 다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걸 까면 되는 건데 왜 이런 제삼자의 문건을 까가지고 어, 이걸 일으키냐는 거죠. 이거는 얘네들이 깔 수가 없는 겁니다, 검찰에서. 그래서 논란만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류들의 문건을 언론을 통해서 마치 사실인 양 흘리는 거죠. 돈을 안 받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저는 돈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명백한 증거가 아닌 페이크 증거를 흔들면서 수박들 어떻게 할래? 탈당할래? 아니면 와갖고 어? 우리한테 충성하면서 이재명 죽이기를 더 열심히 할래? 아니면 아니면 정계 은퇴를 할래? 니들 없어지면 그 자리에 내가 꽂을 사람이 있는데, 뭐 이런 류의 이런 류의 간보기를 하면서 던져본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민주당 차원에서 대응하는 건 맞아요. 이건 가짜 뉴스니까. 하지만 나중에 이거를 대응하기 위해서 조사를 하다 보면 언젠가는 실질적으로 빼도 박도 못할 증거를 찾아낼 거라고 봅니다. 있을 거라고 봐요. 통장이 됐든 당시에 돈을 지급한 인출에 관련된 기록이 됐든 또는 그 돈을 지급했다라고 적어놓은 일종의 거래장부 같은 형태 또는 뭐 녹취록이 됐든 그에 대한 메모 같은 것들이 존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왜 그걸 지금 안 까느냐? 그걸 까가지고 얘네들을 죽이는 게 아니라 얘들이 더더욱 민주당 안에서 지랄 발광을 하기를 바라고 있기 때문에 이걸 던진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재명 대표가 이거에 대해서 내가 막아줄게, 우리가 당 차원에서 대응해줄게 라고 말하는 순간 수박들의 입지가 싹 사라진 거예요. 즉 이재명 대표나 당을 위해서, 그리고 지금 음, 지들이 얘기하고 있는 열혈 그 지, 어? 강성 지지자들에 대한 비난을 쏟아낼 수가 없는 겁니다. 지가 살아야 되니까. 저 이십팔 명 안에 예를 들어 우리가 어, 생각하는 뭐 박주민 의원이라든지 어? 김남국 의원 같은 사람이 있었다고 치면, 실명이 존재했고 있었다고 치면 그걸 안 깠겠습니까, 얘들이? 저기 있는 애들은 까갖고 정치 생명을 끊어버리면 대로 민주당에 도움이 될 놈들이에요. 저거 끝까지 지켜주면서 안 깔 겁니다. 버티고 버티고 총선 전까지 저걸 카드로 이용해 먹을 거예요. 그러면서 시사저널 기사를 이용하는 거는 내부 분란을 일으키라는 거죠.
근데 이 내부 분란을 일으킨 무리들이, 응? 검찰이 잘못 생각한 건 뭐냐면, 난 아니다. 이 리스트는, 이 리스트는 나랑 상관없다라고 하면서 이 모든 사태가 이재명 때문이다라고 더 악랄하게 달라붙어야 되는데, 지금 지지자들이나 보는 사람들의 싸늘한 시선이 거봐 이 새끼 결국 처먹었구만 라는 시선으로 돌아오게 되니까 자기 정치 생명을 의지할 방법이 대표님 도와주세요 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니까 조응천을 비롯해서 아직 이름이 언급되지 않은 모든 수박들과 현재 당내 갈등 세력들이 주댕이를 쳐 닫아버린 겁니다. 왜? 지금 진짜로 이거를 도와주고 진정시켜줄 사람은 이재명밖에 없거든요. 이걸 냅두고 그냥 방치하잖아요. 당은 혼란스러워지겠죠. 내쫓아라, 어? 진상조사해라, 어? 재산 공개해라. 물론 이제 앞으로는 할 겁니다. 자체적으로 해 나가겠지만 이러한 내부 분란을 안 일으키는 차원에서 자체적으로 이거를 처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늘 말씀드렸잖아. 수박을 버릴 수 있는 시기는 지금이 아니에요. 십일월이 돼야 됩니다. 얘네들이 공천 신청을 해야 돼요. 그 당시에 가서 지금 대의원제 등까지 하고 복수공천제도만 딱 올려놓고 나면 몇 번에 걸쳐서 수박들을 당원들이 걸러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거를 만들어내는 개혁에 얘네들이 동참할 수밖에 없는 거죠. 급해서 검찰이 썼다는 카드라고 보기엔 오히려 이게 우리 내부의 적들을 잠잠하게 만드는 효과를 냈다는 겁니다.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이재명 탓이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고요. 지금 이걸로 갖고 송영길 대표를 몰아가서 송영길 대표가 내놓은 지역구를 이재명, 이재명 대표가 이어받았으니까 둘이 한통속이다 뭐 이런 그림을 가려고 하는데, 지금 송영길 대표가 오히려 강력하게 먼저 고소고발과 자진조사를 통해 가지고 이게 조작된 거다라고 하는 거에 정면 대응으로 맞불을 붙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검찰도 아니 왜 자꾸 조사를 받으러 오시냐고요. 그냥 계시라고요. 라고 송영길 대표를 피해 다니고 있는 상황인 거거든. 이게 정당한 범죄의 위험성이 있으면, 아니 내가 직접 자발적으로 조사를 받겠다고 나서는 사람을 두고 주변에 있는 어? 전혀 상관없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지지자들, 그 사람들하고 아무런 연, 그 돈, 돈봉투하고 연계고리가 없을 사람들을 괴롭히는 짓거리만 할 수가 있냐는 얘기죠. 결과적으로 이러한 현상들이 검찰의 어떤 조급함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거기에 이성윤 지검장이 대놓고 현재 검찰이 무너지고 있다. 지휘체제가 현재 무너지고 있어서 조만간 한동훈이 도망갈 것이다. 총선 전에 법무부 장관 자리를 내던지고 도망갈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을 내놓고 있는 지경인 겁니다.
즉 검찰 안에 한동훈을 비토하고 지금의 잘못된 무리한 대장동 수사나 어, 김건희 관련된 부실 수사 내지는 장모 봐주기 이런 것들에 대한 비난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고 이거를 제대로 잡, 바로 잡으려고 하는 목소리들이 내부적으로 커지고 있는 정황이 보인다는 것이죠. 즉 검찰의 붕괴가 한동훈의 에, 런, 그, 어, 도망이 멀지 않았다는 겁니다. 윤석열이 이 한, 저, 검찰을 장악하고 있는 거 아니라고 몇 번 말씀드렸죠. 한동훈을 내세워서 검찰을 장악하는 세력들은 윤석열과 권력을 나누기로 했던 윤석열한테 빚을 졌던 세력들이고요. 그 세력들이 관리하는 검찰이 너무 무리수를 둬버린 거예요. 야당 대표 한 번을 안 만나고 모든 법안에 대해서 거부권을 쓰겠다고 하고 있고 쓰고 있는 지금 상황. 어? 지금 민생이 다 무너져 가고 있는데 그에 대한 제대로 된 진척 없이 계속해서 공공요금을 올리고 민영화에만 혈안이 돼 있는 이 집단들은 윤석열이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검찰 조직 안에서도 지금 한동훈에 대한 신뢰가 무너진 거예요. 가장 크게 무너진 건 뭘까요? 제가 보기엔 한동훈이 윤석열만큼 봉투를 안 돌렸어요. 윤석열은 검찰총장을 하면서 일을 한 게 아닙니다. 각 지검을 돌아다니면서 검사들을 만나가지고 봉투를 나눠주고 술을 먹이면서 사람들을 회유했어요. 그래서 그 어마어마한 백사십억이 넘는 어마어마한 돈들이 거의 대부분 술값과 봉투값으로 지출이 돼버린 겁니다. 그걸 통해 가지고 검사들을 묶어놓고 있었어요. 근데 한동훈은 그만한 돈을 안 쓴다니까. 물론 법무부 장관이라 쓸 수 없죠. 검찰총장이 갖고 있는 비자금을 쓰게끔 해야 되는데 그러한 검, 지금 있는, 지금 있는 검찰총장 이름이나 여러분 아세요? 존재감이 없어가지고 검찰총장 이름 알고 있는 사람도 없어요. 그래서 걔네는 지나, 지가 윤석열 때처럼 검사들 찾아다니면서 봉투값이라도 줘가면서 조직을 단도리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는 거야. 한동훈이 시키는 것만 처리하고 그나마 처리하는 것도 제대로 못해. 대장동, 대장동 조사하다가 괜히 박영수만 건드려 버린 거고, 어? 엄미준 같은 놈 내세워서 최고 에이스 내세워가지고, 어? 유동규랑 어떻게든 연결고리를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그나마도 실패한 거 아니에요. 그럼 결과적으로 여기에 대한 책임을 누군가는 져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 있는 검찰총장과 법무부 장관이 이, 이걸 다 지휘했기 때문에 책임을 져야 돼요. 그 책임을 지우면 정치 생명 아니라 공무원 생명이 끝나죠.
결국 대장동이 마무리되어가고 대장동의 만세를 불러야 될 이 시점에 직전에 한동훈은 튄다는 거예요. 지금 있는 상황에서. 결과적으로 검찰의 자중지란과 붕괴가 멀지 않았다는 거고, 더더욱 한동훈 이후에 다른 카드가 없는 것도 현재 윤석열의 고민인 겁니다. 너무 많이 몰아줘 버렸거든. 응? 마누라 카톡 친구라 그래갖고 한동훈이한테 사실상의 에, 법무부 정권을 다 줘버린 거예요. 시행령? 대통령은 결재만 하고 저기 한동훈이 만들어다 갖다 주면 그 시행령으로 다 키웠어요. 그렇게 해갖고 어, 지금 경찰들 휘어잡고 경찰국 만들고 검찰, 검찰이 기무사까지 군대까지 국정원까지 다 장악하게끔 대한민국 사정기관의 힘을 다 몰아줬습니다만 결과적으로 그만한 권력을 가지고도 이재명 한 사람을 못 잡아넣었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자, 답답하시겠지만 저들의 붕괴가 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편안한 마음으로 지금에 있는 분노를 응축하고 제대로 된 정보에 눈을 뜨고 이 시국을 조금만 참아주신다고 하면 총선 후에는 당연히 이 뭐 청산 작업이 들어가겠지만 총선 이전에 검찰과 국짐과 그리고 윤석열 정권의 붕괴가 가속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다만 이걸 눈치챈 개새끼들이, 윤석열 배우의 개새끼와 도둑놈들이 좀 더 빨리 돈을 헤쳐먹기 위해서 어? 우리 예산을 갖다가 외국에다 펑펑 날리고 십조를 우크라이나에 주면 그게 얼마나 우크라이나 재건을 위해서 쓰이겠어요? 어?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는 젤렌스키하고 어, 이쪽에서 그거 관장하는 놈들이 이, 해먹을 거고 오십 퍼센트도 아마 제대로 지원 못 될 겁니다. 그리고 날리는 돈이 될 거예요. 그냥 던져주고 야 영 점 오 퍼센트로 사십 년 후에 갚아라고 얘기하는 순간 그때 가서 화폐가치 생각하면 의미 없는 돈이 돼버릴 거예요. 그냥 날린 돈이에요. 이러한 짓거리들을 계속해서 벌릴 거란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 돈을 써야 거기서 어떻게든 콩고물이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관저공사하고 어? 이상한 인테리어하고 되지도 않은 침대 오십 개 사는 이런 것들이 결과적으로는 다 돈 빼먹기예요. 어? 이런 돈 빼먹는 짓거리만 혈안이 돼 있는 대한민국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현행법상, 실정법상 이런 새끼들을 에, 법적으로 진단하지 못한다는 거죠. 법의 집행 권한을 다 쥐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러한 짓거리들이 다시는 만들어지지 않도록 어, 현재 행정부와 대통령의 권한과 삼, 권한을 축소하고 삼권 분립의 견제와 독립성이 이어질 수 있도록 빨리 총선 승리 이후에 개헌과 아, 각종 개혁 작업을 마무리를 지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찌됐거나 이제 십 개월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의 손가락 장전을 놓치지 마시고 지금 이재명 대표가 꿋꿋하게 혼자서 어, 이어져 나가고 있는 이 개혁이 성공할 수 있도록 그냥 믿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